귀중한 보배합을 주 앞에 드리고 우리의 몸과 마음도 다 함께 바치세.
좋은 하루를 시작하게 하시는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여러분 계신 곳에서 평안과 은혜를 누리시는 한 날 되세요. 어제에 이어서 계속해서 주님 가르쳐주신 기도, 오늘은 마태복음 6장 10절의 말씀 한 구절을 가지고 주님 가르쳐주신 기도를 한번 묵상해 보겠습니다. 어제 본문도 똑같으니까 말씀을 읽지 않습니다. 여러분 한번 읽어보세요. 예수님께서 어떻게 기도해야 할 것인가 가르쳐 주신 내용 계속해서 이어갑니다. 한 가지는 뭐냐 하면 오늘 본문의 말씀을 보면 우리의 기도가 하나님 나라를 임하기를 위해서 기도해야 한다는 겁니다. 10절 상반부에 이렇게 말했습니다. 나라이 임하옵시며. 이 시간, 이 자리에 우리에게 그리고 이 세상 곳곳마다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게 해달라는 기도지요. 반대로 말하면 이 말씀은 상대적으로 사탄의 나라를 멸하라 하는 뜻도 포함되어 있지 않겠습니까? 영적으로 보면 두 종류의 나라가 존재하고 있습니다. 하나는 하나님의 나라이고 또 하나는 사단의 나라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사탄의 영이 있는 곳은 사단의 나라가 임해 있고요. 반면에 하나님의 영이 임하는 곳은 하나님의 나라가 임해 있습니다. 그 사실도 모르면서 왜 이 세상에 흉악한 일이 있느냐고, 하나님이 정말 계시냐고 반문하는 사람들이 있는데 영적인 것을 모르기 때문에 나오는 의문입니다. 예수님이 승리하셨어도 우리가 사단의 영을 허용한다면 사단의 나라가 나를 지배하기 시작한다는 겁니다. 그러기 까닭에 하나님의 나라와 사탄의 나라는 함께 공존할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면 사단의 나라가 무너집니다. 누가복음 11장에 보면 예수님께서 귀신 들려 벙어리 된 사람에게 귀신을 쫓아주셨습니다. 그러면서 말씀하신 게 뭔지 아세요? 그러나 내가 만일 하나님의 손을 힘입어 귀신을 쫓아내는 것이면 하나님의 나라가 이미 너희에게 임하였다. 이 얘기는요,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면 사단의 나라는 멸망하고 쫓겨나게 되어 있다는 겁니다.
그러므로 성령으로 임하시는 현재적인 천국이 임할 때 모든 것이 풀려지지요. 마태복음 6장 33절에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이 너희에게 더해지리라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내 안에 사단이 활개치도록 방치하고 은근히 그것을 즐기고 따라가면서 무슨 하나님의 나라를 임하기를 바라고 무슨 평안과 형통이 있기를 원합니까? 이것이 당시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의 기도와 다른 기도입니다. 여러분 보세요. 그들의 기도는 어떤 기도냐면 하나님의 나라가 지극히 정치적인 것이었습니다. 당시 유대인의 메시아관은 메시아가 와서 이스라엘을 온 이방의 압제에서 해방시키고 세상을 다스린다, 그 내용입니다. 그러므로 그들의 나라는 땅에 속해 있고요. 당시 사람들은 로마 압제하에서 혁명을 꿈꾸면서 살았습니다. 그래서 제자들 중에도 칼을 품고 다니는 열심당원들이 있었다는 뜻이지요. 우리의 기도는 서기관의 기도와는 달라야 합니다. 진짜 악의 배후와 싸워야 하지요. 우리 심령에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기를 기도해야 하고, 우리 가정에 하나님의 나라가, 우리 교회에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기를 기도해야 하고, 우리가 살고 있는 이 미국 땅에, 그리고 우리의 고향 한국 땅에, 그리고 작게는 우리가 살고 있는 이 리저월드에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여 사단의 역사와 더러운 영이 임하는 것, 혼돈과 유혹의 영이 임하는 것, 이런 것 떠나가기를 기도해야 한다, 그 말이에요. 아멘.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이 다스려 주실 때 이 땅은 평화롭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세상이 될 거라는 거지요. 자, 또 한 가지. 10절 하반부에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하나님의 뜻을 위하여 기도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왜 천국이 아름답고 위대할까요? 우리가 가보진 않았지만 하나님 말씀을 살펴보면 천국이 참 아름다운 곳인 것을 보게 되지요. 요한계시록 같은 곳에서 천국의 모습을 볼 수가 있었고요. 천국 사람들이 어떻게 사는가를 잠시 맛보게 하시는 내용도 나옵니다. 왜 행복하고 기쁠까요? 왜 눈물이 없고 왜 아픈 게 없고 왜 괴로움이 없는 곳일까요? 예, 천국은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땅이기 때문입니다. 아예 그 천국 백성 자체가 하나님 아버지의 뜻대로 살았던 자가 들어가는 곳이고요. 그런 사람들이 사는 곳이기에 거기는 불신앙, 거역, 삐딱한 거, 이단, 뭐 잘못된 증오, 미움 이런 거 없고요. 그들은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것이 최고의 기쁨으로 알고 살았던 그런 백성들이지요.
그런데 이 말씀을 뒤집어 보면요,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처럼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그럽니다. 이 말씀은요, 땅에서 이루어지기를 바라는데 그렇지 못합니다라고 하는 뜻도 있지 않겠습니까? 왜요? 사람들이 사탄에 매여가지고 하나님의 뜻을 거역하기 때문입니다. 아버지의 뜻을 사모하고 하나님 아버지의 뜻대로 순종하면 만사형통일 텐데, 하다못해 하나님의 집이라고 하는 교회도 서로 자기 주장과 생각에 사로잡혀가지고 지멋대로 떠들고 지멋대로 얘기하고 지가 좋은 대로 해석하고, 아이고 시끄럽고 복잡한 일들이 많이 일어나는 걸 보면 하나님의 뜻이 교회에서도 내 가정에서도 열심히 신앙생활 해왔다는 장로, 권사, 목사들에게도 하나님의 뜻보다 내 뜻을 더 얘기하는, 은근히 그런 것을 주장하는 모습들이 더 많지 않습니까? 내 뜻을 관철하기 위해서 불철주야 철야하고 금식하는 거, 여러분 미안합니다. 그건 기도 아니에요. 어떤 사람이 이렇게 말했습니다. 만약에 하나님이 당신에게 당신의 소원 가운데 가장 중요한 거 한 가지만 이루어 주신다고 말씀하시면 당신은 무엇을 구하시겠어요? 그랬더니 그 사람은 하는 말이에요. 나는 그것을 하나님의 뜻에 맡기겠습니다. 하나님이 저에게 가장 원하시는 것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해주시는 것이 바로 하나님이 내가 무엇인가가 절실히 필요한가를 잘 아시는 분이기 까닭에 하나님의 뜻에 맡기고 하나님의 뜻대로 되어지기를 원하는 마음뿐입니다. 이렇게 대답했다고 하지요. 사랑하는 여러분, 당시에 서기관들과 바리새인은 주여, 주여 이름은 부르지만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려는 마음이 없었습니다. 오늘 여기 본문에 하늘에서 이룬 것처럼 뜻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하는 이 말씀 속에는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게 구하라는 그 말은 내 뜻 철저하게 내려놓고 하나님의 뜻을 구하라, 순종하라는 그 의미가 있잖아요. 그런데 누가복음 6장 46절에 보면 예수님께서는 너희는 나를 불러서 주여 주여 하면서도 어찌하여 나한테 말하는 것을, 나의 말하는 것을 행하지 않느냐 책망하셨다고 했습니다. 또 마태복음 7장 21절에 나더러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천국에 다 갈 거 아니다. 다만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라야 들어가리라. 아셨습니까? 우리의 모습은 지금 어디 있습니까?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주님께서 가르쳐주신 기도를 다시 한번 배우십시다. 사단의 세력을 물리치고 여러분과 제 뜻 내려놓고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뜻을 구하여 모든 것을 더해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천국과 동일하게 함께 하시는 그런 성도들 여러분들 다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한 날도 주님과 함께 승리하는 복된 하루 되세요. 고맙습니다. 은혜로우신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의 기도가 하나님의 뜻을 구한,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기를 구하는 그런 기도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내가 기도하는 모든 것들 내 욕심이 아니라 하나님이 나를 보시고 가장 필요한 것이 무엇인가를 응답하시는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그런 기도자들이 되게 해주세요. 감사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고맙습니다. 좋은 하루 되십시오.
우리가 받은 것을 감사히 바치세. 기쁨은 충만하고 소망은 불변해. 정성과 마음을 다해 경배를 드리세.